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을 때 출애굽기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셨사오니 우리 잠잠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영광스럽게 하여 주실 것을 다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잠잠히 여호와 바라보면서 예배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각 사람의 영혼의 깊은 문제를 만져주시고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상한 육체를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회복과 번성함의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 오늘 하나님 이것도 못해줘요. 또 우리 응답받는 기도, 우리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병들 때가 있죠. 근데 성경은 고난당하고 병들 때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뭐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라. 병들었을 때도 기도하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기쁠 때 찬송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찬송가 삼백칠십 장에 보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기도하면 그 기도의 내용들이 바로 찬송의 내용으로 바뀐다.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기도의 자리에 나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기를 굉장히 많이 사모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까지 기도의 응답을 해주시느냐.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굉장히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왕이었습니다. 그가 근데 인생의 말년에 병이 든 거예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내 집을 정리하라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 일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히스기야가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직 해야 될 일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조금 더 살고 싶습니다. 히스기야가 벽을 바라보면서 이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습니다.
솔직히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더 살려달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생명을요 십오 년이나 더 연장시켜 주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과 관련된 모든 응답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모든 기도를 다 응답하시느냐? 그것이 아닌 것이 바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데 어떤 사람은 응답을 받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응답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을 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전에 목회할 때 어떤 한 청년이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잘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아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청년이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 인생에 가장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셨어요. 그 뒤로요, 기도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청년뿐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심방을 다니다 보면 인생의 어려움을 닥쳤을 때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응답을 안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 생활을 접어버리고 예배 생활을 접어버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문제일까요? 오늘 야고보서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지름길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한번 우리의 기도 생활을 이 말씀에 빗대어서 한번 잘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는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의 기도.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의 기도는 한 가지 능력이 있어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병든 자를 치유하고 일으키는 능력이 바로 믿음의 기도 가운데 있는 겁니다. 믿음의 기도는요, 병든 자를 일으키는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 재촉하는 힘과 능력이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기도가 무엇일까? 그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죠. 믿음의 기도가 무엇인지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일 장에 이미 잘 해석을 해놨습니다. 자, 한번 야고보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기 육 절 말씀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직 믿음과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이 똑같은 말이다라는 거죠. 해석되어진 말입니다. 믿음의 기도다라고 하는 건 어떤 기도냐? 의심하지 않고 드리는 기도를 바로 믿음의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요청해요. 무언가를 간구해요. 그때 기도자의 마음이 어때야 되느냐? 요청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뒤집어 보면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구하면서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주님이 주실까 안 주실까? 이런 생각을 갖는 것 자체가 의심이 들어간 거예요. 오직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이미 내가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병든 자가 있어요. 병든 자를 놓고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고쳐주세요. 치료하여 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병든 자를 놓고 기도할 때 의심이 들어갈 수 있어요. 나를 바라보면요, 의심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우리는 내 스스로가 병든 자를 고칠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는 아무 능력도 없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될까? 벌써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 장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였어요. 그런데 그 뒤에 말이 더 중요합니다. 주께서 그를 일으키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누가 일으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기도는 여러분 무엇이냐? 나를 바라보고 나를 생각하면 의심밖에 안 들어요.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나를 바라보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나 주님을 믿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을 못 일으키지만 하나님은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여기에 대해 의심하지 않고 믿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다라는 거, 이 반대말이 바로 의심이에요. 믿음이 강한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의심하지 않아요. 믿음이 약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의심을 자주 해요. 조금만 환경이 어려우면 하나님의 살아계심 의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합니다. 왜일까요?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항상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이다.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몇 구절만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자, 이 말씀의 내용은 무엇이냐? 베드로가 이 밤에 풍랑 가운데 물에 빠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먼저 걸어오라고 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이십니까 하고 바다 위를 걸어가다가 중간에 의심해요. 바다에 풍덩 빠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자, 우리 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믿음의 반대말이 무엇입니까? 의심이에요. 자, 한 구절 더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예배 드리면서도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의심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더라라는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사람이 의심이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의심 때문에 무엇을 못합니까? 믿음의 기도를 못 드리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를 드린다라는 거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느냐? 이 산을 명하여 옮기면 이곳으로 옮겨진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의 능력이죠. 이것은 어떤 말씀입니까? 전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았던 사람의 마음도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 그 심령의 마음이 열려지고 옮겨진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족 안에 믿지 않는 남편이 있죠. 믿지 않는 아내가 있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자녀들이 있죠. 믿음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그러면 꿈쩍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을 찾는 자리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기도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면 가능하십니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믿고 의심하지 않겠나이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의인의 기도예요. 의인의 기도. 자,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임하고 기도의 응답이 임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의인이 누구냐라는 거죠. 오늘 의인이 누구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자, 의인은 바로 회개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한다라는 거, 죄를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회개하는 사람, 죄를 고백하는 사람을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네요. 그래서 잠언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요, 악인이다라고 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하세요. 물리치세요. 듣지 않으세요. 그러나 정직한 자의 기도, 회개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했습니까? 사랑하시고 가까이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회개한 사람을 얼마만큼 사랑하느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회개한 사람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속을 다 뒤집어 놓고 집을 나갔습니다. 근데 돌아왔잖아요. 돌아왔을 때 뭐하고 돌아왔습니까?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신을 신겨주고 새 옷을 입혀주고 풍악을 울려주고 잔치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아들이 집을 나가기 전보다 더 끔찍하게 사랑해주고 보살펴주는 아버지의 모습이 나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회개한 심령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돌아온 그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마음에 기뻐서 사랑의 눈이 머셔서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어주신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역사하는 힘이 클 수밖에 없습니까? 회개했기 때문에, 죄를 고백했기 때문에 그 고백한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고 응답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때 돌아와서 신앙이 엉망진창이고 신앙이 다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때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볼품이 없고 피폐해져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드는 것 하나도 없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사랑받읍시다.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스라가 무엇을 하는지 아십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놓고 회개 기도를 시킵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회개합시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셔요. 우리가 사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 주간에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이 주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자기 부인이 무엇입니까? 내려놓음이잖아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내가 마땅히 져야 될 십자가 지고 가지 못한 것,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심령으로 나가는 자, 그것이 바로 새벽 기도의 주제의 내용입니다. 저는 기대감이 있어요. 어떤 기대감이 있느냐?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병든 자를 낫게 하실 것이며, 우리의 가정의 모든 닫혀있는 문들을 열어주실 것이며, 우리의 자녀들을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미래로 열어주신 놀라운 은총이 우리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이 이 주간의 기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끈질긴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끈질긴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 이것이 응답을 받는 기도의 세 번째 내용입니다. 자, 한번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성경은요, 끈질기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엘리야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열왕기상 십팔 장을, 십팔 장 사십이 절, 사십오 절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한번 우리 찾아보실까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자, 구약성경 오백사십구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에서 우리 사십삼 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에 말씀에 보면 어떻게 기도하는 게 간절히 기도하는 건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끈질기게 기도하는 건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 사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사십삼 절 시작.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여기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간절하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어떻게 간절히 기도합니까? 갈멜산 꼭대기에서 얼굴을 땅에 묻고 무릎을 꿇고 여러분 기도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무릎을 꿇고 내 이 얼굴을 땅에 그 무릎 사이에 포개는 겁니다. 그 모습이 바로 간절함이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는요, 말로만 간절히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그 주신 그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엎드렸어요. 그 자신의 얼굴을 땅에 묻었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 낮출 수 있을 때까지 자신을 다 낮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엘리야가 끈질기게 기도한 장면이 나옵니다. 자, 어떤 장면이냐? 비가 내리기를 기도했어요. 그런데 비가 오지를 않아요. 하인에게 시킵니다. 너 바다 쪽을 바라봐라. 무슨 하늘에서 비가 내릴 징조가 보이느냐? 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또 기도합니다. 너 바다 쪽을 바라봐라. 무슨 징조가 보이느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이걸 몇 번을 한지 아십니까? 일곱 번을 한 거예요. 끈질기게 일곱 번을 한 거예요. 겨우 여러 번 일곱 번 기도했는데 하인이 이렇게 답을 주었습니다. 주인님, 저 바다 쪽을 보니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 하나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어디를 보시냐면 열왕기하 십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어떻게 보면요, 엘리야는요, 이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 하나 보려고 뭐 한 겁니까? 끈질기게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오늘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잖아요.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 근데 실제로 엘리야는 굉장히 능력이 많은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얼마나 죽은 사람 많이 일으켰습니까? 병든 사람 일으켰습니까? 엘리야는요, 엄청난 능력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아니다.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다. 다만 우리와 다른 한 가지가 있다라면 그는 간절했던 사람이다. 그는 끈질겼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능력이 많았으면 한 번에 비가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곱 번 동안 기도할 동안 비가 오지 않고 겨우 기도했는데 응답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었습니다. 근데 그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사십오 절에 보니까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끈질긴 간절한 기도, 어떤 기도입니까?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엘리야는요, 응답이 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간절하게 기도했더라라는 것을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람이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은 응답을 못 받습니다. 또 하나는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응답을 못 받습니까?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응답을 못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우리가 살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이 기도자의 마음을 잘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또 믿고 주님을 또 믿고 의심하지 마세요. 나를 바라보면 능력도 안 나타나고 나를 바라보면 의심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알고 있거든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대. 누가 일으킵니까? 주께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으세요. 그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살아가면서 회개할 수 있다라면 많이 회개를 하세요. 회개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 회개했으니까, 잘못을 저지른 거 인정했으니까 너 죄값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을 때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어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기도는요, 응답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우리 응답될 때까지 그 간절함의 자세, 그 끈질김의 자세를 여러분 흐트러뜨리지 마시고 우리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무엇이 보이느냐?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여요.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무슨 능력이 되고 무슨 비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아니에요. 그래도 작은 손바닥만한 그 구름이 잠시 후에 어둠으로 바뀌고 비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믿음과 의인의 간구와 끈질긴 간절함으로 기도했을 때 하늘이 다시 열려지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가물어 메마른 땅 가운데 큰 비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약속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자의 마음으로 잘 준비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 가운데 놓여있는 성도님들의 삶이 많이 있습니다. 병든 자리에서 놓여있는 성도님들의 삶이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문제로 인하여서 신음하고 있는 성도님들의 삶이 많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였는데 응답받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있는 심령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다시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다렸던 열매를 반드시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 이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라도 하나님 보여주셔서 잠시 후에 큰 비가 내리는 열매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신 줄로 믿사오니 살아계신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